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쓰는 라켓이랑 장비 얘기를 조금 할게요. 제가 이런 거는 잘 안 올렸던 것 같아가지고 처음에 테니스를 칠 때 이런 정보를 보기는 했지만 한 4주? 4주 정도 치고 나서 좀 본격적으로 봤던 것 같아요. 제 라켓을 산 이후에 봤는데 이제 1년을 넘게 치면서 라켓을 좀 바꾸고 하다 보니까 좀 알게 된 게 있어서 그거를 근데 딱히 많이 들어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어디서. 그래가지고 이 얘기를 하려고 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라켓은 지금 현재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요게 이제 클래시 295g짜리 2023년 버전인가 이게? 하여튼 그렇고 US 오픈 버전인데 뭐 색깔만 다른 거고요. 그런데 지금 요거는 295g이지만 이 그립이 2그립인데 제가 손이 굉장히 커서 2그립으로는 못 쳐요. 그래서 3그립으로 올린 상태고, 여기서는 3그립을 구하기가 좀 힘듭니다. 한국에서는 좀 쉬울 수 있는데 여기는 또 직구하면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붙어가지고 그렇게 못하고, 어쨌든 2그립을 3그립으로, 처음에는 오버그립을 3번 감아가지고 그립을 맞췄는데 그 다음에 좀 바꿨고, 그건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그리고 납을 좀 붙여놨어요. 3g 정도 되는 납을 한 몇 개 붙여가지고 지금 현재 이거의 무게가 336g 정도 됩니다. 이 스트링하고 그립 올리고 현재 납 붙여놓은 요 상태가 336g인가? 그 정도 되고, 제일 높았을 때는 여기에 납이 하나 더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여기에 붙어 있었구나. 여기 붙어 있어서 341g 조금 안 됐나? 그 정도 됐었는데, 그래도 요 라켓 자체 클래시 라켓이 강성이 좀 약한 편이고 강성이 좀 약하고 이제 헤드 라이트고 그래가지고 되게 쉽게 휘둘릴 수 있어서 340g 정도 되지만 아주 저는 편안하게 쳤던 라켓이고, 요걸로 계속 치다가 그 다음에 제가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5g, 10g 정도의 라켓 무게 차이라는 게 그렇게 의미가 있을까? 내가 이걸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정말 솔직하게 정말 너무너무 궁금한데 사람들한테 물어보기에도 뭐 이렇게 나한테 체감될 수 있는 얘기를 하는 것 같지가 않아서, 그 다음에 한 8개월쯤 쳤을 땐가 요넥스 이존 2023년 버전일 거예요. 이거 이존 98 315g짜리 이존 투어죠. 98 투어를 구입했습니다. 요걸 살 때 제가 좀 고민을 했던 거는, 그래도 이게 강성이 아주 높진 않아요. 강성이 아주 높진 않고 이것도 역시 헤드라이트고, 그리고 좀 치기 편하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305g짜리를 사실은 샀었어야 되는데 315g짜리 투어를 샀습니다. 치는 데는 별 문제 없어요. 제가 이걸로 뭐 포핸드, 백핸드 치고 막 하는데 문제는 없는데, 서브를 1시간 정도 만약에 연습을 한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날 어깨에 무리가 가는 게 느껴져요. 뭐 부상을 당한 적은 없지만 이걸로 치면은 아, 내가 이걸로 3세트 경기를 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 이걸 계속 치고, 이거는 3그립. 이걸 구입한 이유도 사실 별건 없습니다. <laughs> 3그립을 찾다가요. 3그립을 찾다가 그 3그립을 해서 이제 오버그립 정상적으로 한 번만 감으니까 사실 그립감이나 이건 너무 좋았어요. 이거를 오버그립을 감아서 썼을 때는 이 각의 베벨들이 다 죽어가지고 둥글둥글하게 라운드가 둥글둥글하게 되니까 이 그립을 바꿀 때 딱 와닿지 않았거든요. 근데 3그립을 쓰니까 너무 좋더라. 대신에 좀 버겁더라. 받는 사람은 더 무거워졌다. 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무겁다라는 얘기를 했고, 스핀은 조금 덜 걸렸었어요. 근데 저랑 치는 잘 치는 사람들은 이거보다는 제가 이걸로 칠 때 더 잘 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요걸로도 계속 쳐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쨌든 간 적응이 안 돼서 제 몸이 못 견디는 것 같아서 요거는 이제 저희 아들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295g이고 요게 지금 315g이니까 20g 차이 나잖아요. 근데 사실은 요거는 커스텀을 해서 340g 정도? 지금 336g이고 요거는 이 상태로 납 같은 거 안 붙이고 이 상태로 336g이 나와요. 똑같습니다. 그람수는 똑같아요. 근데 밸런스가 좀 다르고, 이게 조금 더, 이게 납을 붙이고 어쩌고 저쩌고 했지만 이게 더 헤비 라이트예요. 조금 더 손잡이 쪽으로 무게중심이 있고 밸런스가, 얘는 순정 상태인데 어쨌든 제가 다루기에 좀 무겁다. 근데 제가 이게 키가 178에 몸무게가 74kg 정도 되고 체지방률이 8% 정도란 말이에요. 계속 7.5에서 8.5 사이 왔다 갔다 하고 근력이 상당히 있는 편인데도 좀 힘들더라. 이게 이제 제가 구력이 짧아서일 수도 있죠. 어쨌든 힘들어서 지금 저희 아들이 키가 181, 2 사이쯤 되고 몸무게가 78kg가 넘어가서 그 아들은 이제 300g짜리 헤드스피드 MP를 쓰고 있었거든요. 이제 그것도 300g이고 강성은 클래시보다 그게 좀 더 높죠. 그래서 제가 이걸 지난주에 아들을 줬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이걸로 이제 치기 시작을 했고, 아들이 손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3그립을 쥐는데 별 문제가 없어서 아들도 2그립짜리에다가 오버그립을 두 번 감았기 때문에 3그립을 쓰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어서 요걸로 이제 아들을 치게 하고 있고, 솔링코 마하텐 스트링을 끼고 있지만 제가 지지난주까지만 해도 전부 하이퍼 G로 쳤었어요. 그래서 하이퍼 G가 이제 맺어 있는 상태고, 치다가 지난주에 요 테크니파이버 2025년형 티파이트 300g, 300S 이제 헤드 사이즈 98짜리를 구입을 했습니다. 진짜 사고 싶었던 건 305S인데 역시 3그립이 없어서 이 그립을 사기는 좀 그렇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나는 이제 오픈 패턴이 더 맞는 것 같고, 스윙 웨이트 자체가 305g, 305S가 300S보다 스윙 웨이트가 한 5g, 4g, 5g 높더라고요. 3, 4g 정도? 근데 제가 이걸 체험을 해봤으니까, 요걸 체험해보고 나니까 라켓 무게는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라켓 무게보다 스윙 웨이트가 훨씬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라켓 스펙의 스윙 웨이트를 정확하게 참고를 하고, 스윙 웨이트 상으로 봤을 때, 아, 이 정도면 내가 이거는 순정이잖아요. 요넥스 이존 98 투어는 순정이니까 제가 지금 스윙 웨이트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이거보다 얘가 많이 내려가요. 그래가지고 아, 이 정도면은 내가 다룰 수 있겠다. 3그립이고 그립 추가할 필요 없고 커스텀할 필요 없이, 아주 약간의 무게 차이는 사실 이 스트링을 이게 1.25mm짜리인데 얘만 1.05mm부터 보통 스트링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최악의 경우에 내가 1.25mm짜리를 1.05mm로 바꾸면 이 스트링 자체로도 2, 3g 정도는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스윙 웨이트가 더 내려가겠죠? 밸런스도 더 라켓 이제 손잡이 쪽으로 올 거고, 그러면 내가 다룰 수 있겠다. 그리고 패턴도 16, 19고 플래시에서 옮겨 타기에 굉장히 적합하겠다. 일단 저는 요 이존 투어에도 적응을 하긴 했으니까 포핸드 백핸드는 만약에 요걸로 내가 서브만 오래 넣어도 무리가 없다면, 그리고 요 자체의 이 제가 브랜드별로 요 프레임 같은 거의 특성을 잘 모르니까요. 이거를 한번 경험해 보고 싶다. 진짜 이거는 이제 호기심 100% <laughs> 호기심 100%로 구입을 했던 거고, 이제 좀 알게 된 거죠. 스트링 자체도 제가 이 하이퍼지가 저한테 너무 잘 맞아요. 그래가지고 다른 것도 쳐보고 알루파워 쳐봤고, 그 다음에 요넥스 폴리투어 프로 몇 개 더 써봤는데 저한테는 하이퍼지를 잘 맞고, 저는 텐션도 한 54, 55 정도, 클래시는 56을 메고 있고 요거는 54를 맸었어요. 강성이 좀 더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라켓 자체가 얘도 어떨까 몰라가지고 얘한테 이제 하이퍼지를 멜까 하다가 먼저 이거에서 마하텐을 써봤더니, 아, 얘가 강성이 좀 낮은데 마하텐을 끼니까 이런 느낌이구나 싶어가지고 얘는 강성이 좀 더 높으니까 저기 뭐야 하이퍼지보다는 마하텐을 한번 껴보는 게 더 좋겠다 싶어서 꼈고, 지금 텐션은 5353 풀 잡으로 잡았는데 이 마하텐 자체가 이 pocketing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너무 많이 느껴져요, pocketing이. 그러니까 그거를 뭐 단단하지 않다? 무르다라고 느낄 수 있겠고, 반발력이 굉장히 좋고, 그래서 제 스타일하고 조금 안 맞아서 요거는 오늘 좀 이따 치러 갈 건데 치고 나서 하이브리드로 좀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메인은 하이퍼 G로 하고 요 크로스를 요 마하텐으로 해서 강성을 텐션을 조금 조정해 가지고 한 5553, 5453 이 정도 조절을 해가지고 한번 쳐보려고 해요. 그리고 저한테 잘 맞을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이 하이퍼 G를 오래 그래도 1년 가까이 쳤기 때문에 그래도 이 하이퍼 G의 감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있고, 얘도 마하텐 같은 경우도 이 라켓을 제가 오래 썼는데 여기다가 마하텐을 물려보니까 아, 하이퍼 G랑 어떻게 다르구나 라는 걸 알아서 요거는 이제 한 한 달이면 최적의 스트링을 저한테 맞는 스트링 텐션과 조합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해볼 거고, 그래서 이거는 이 티파이트 305S 같은 경우는 저는 한 번 레슨 받고 한 번 하루 쳤고, 그러니까 이틀 쳤는데 아주 만족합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잘 정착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약간 감각이 윌슨이랑은 좀 많이 다르고 헤드 모양도 조금 더 길쭉합니다. 이 윌슨 클래시보다는. 그리고 이존도 헤드 모양이 좀 독특하잖아요. 위쪽이 조금 여기가 좀 일찍, 그러니까 약간 선형으로 돼 있다고 해야 되나? 눈에 띌 정도로 길어요. 위가 남습니다. 이렇게. 길이는 완전 똑같은데 이제 어떻게 보면 손이 아주 큰 사람한테 안 좋은 점이라고 하면 이 요넥스 이존이 이 그립부가 굉장히 길어서 제가 만약에 overgrip을 멜 때 충분히 길게만 멜 수 있으면 이 백핸드 잡을 때 two hand 치시는 분들은 백핸드 잡을 때 이 위쪽 프레임이 잡히는 라켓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얘는 전혀 그런 문제가 없고, 사실 티파이트도 그다지 짧지 않습니다. 이거 제가 조금 짧게 맸는데 overgrip을 다음에 조금 길게 매면 요 로고 있는 데까지만 매주면 손이 아주 큰 사람도 이렇게 잡을 수 있다. 저는 약간 농구선수 손 사이즈예요. 일반인 중에는 아직 저보다 손이 큰 사람을 만난 적이 없을 정도로 큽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 잡으면 이렇게 잡히거든요. 그래서 프레임에 검지가 걸리는데 이거는 overgrip을 다음에 다시 매면은 어느 정도는 그립에 맞을 수 있게 할 수 있겠다 라고 해서 생각이 돼서 이제 라켓 말고 제가 쓰는 이제 커스텀하는 것들은 저는 납은 요거를 쓰고 있어요. 요거는 잘라서 쓸 수도 있고 요대로 그냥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쓰면은 딱 이렇게 라켓의 이 전면과 후면 양면에 걸치게 스트링 사이에 집어넣어서 붙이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정확하게 앞뒤 무게가 고르게 들어갈 수 있고 굳이 잘라지 않아도 되니까 하고 있고, 저는 여기는 이 몇 시 몇 시야? 6시, 9시는 아니고 조금 더 위쪽으로 붙였었고, 요거는 반 잘라서 두 개 붙였고, 여기. 그 다음에 전에 여기 하나가 더 붙어 있었던 거죠.
요것도 나중에는 하나 정도 붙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하나를 붙인다면 반 잘라서 똑같이 여기다 붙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게 한국에서 많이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게 히팅 건으로 그립에다가 이 그립을 다 떼고 one grip까지 다 떼고 요거를 넣어가지고 히팅 건으로 쏴서 쫙 달라붙게 하면 이제 이 그립을 3그립으로 혹은 3그립을 4그립으로 하나 그립을 up할 수 있는 거예요. 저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냥 히팅 건 하나 사가지고 싸구려 히팅 건 하나 사가지고 집에서 하니까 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하는데 단점은 당연히 밸런스가 틀어집니다. 이 헤드 쪽이 아니라 손잡이에 이걸 하니까 10g 늘어나더라고요. 10g. 그러면은 이쪽에도 당연히 납을 붙여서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거고, 근데 밸런스를 맞춘다고 해서 이게 라켓의 특성이 완전히 똑같냐? 그렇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얘 강성은 똑같으니까 여기랑 여기에 무게가 더해졌을 때 조금 더 휘청임이 더 커질 수 있겠죠. 이렇게 세게 휘두를 때 얘가 좀 휘니까, 그리고 공이 맞을 때도 약간 휘어줄 거고 흡수하면서 그게 조금 더 그래 약간 더 뭐랄까 잘 못 맞추면 날리는 느낌이 좀 더 들 수도 있겠고, 저 같은 경우는 바꾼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걸로 치니까 발리가 굉장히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이걸로 칠 때는 컨트롤이 되게 좋아, 발리 컨트롤하는 게 되게 잘 됐거든요. 발리가 잘 돼요, 이걸로 치면. 서브가 좀 힘든 거고 체력적으로 힘든 거고 어깨에 좀 무리가 가는 거지, 발리는 이게 너무 잘 되고 컨트롤도 잘 되는데, 얘는 스트로크가 이걸로 치면 저는 스트로크가 이거에 최적화되어 있으니까 좋은데 발리가 안 된다. 그리고 나서 얘로 쳤더니 특별히 얘는 또 백발리는 되게 잘 되고요, 포발리가 잘 컨트롤이 안 됐어요. 근데 라켓을 이걸로 딱 바꾸고 발리를 해보니까 포발리가 잘 되고 백발리가 잘 안 됩니다. 이게 라켓의 특성과 제 자세나 이런 거에 영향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그립을 올리고 싶거나 라켓을 바꾸기 전에 내가 어떤 스윙 웨이트라든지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라켓의 무게를 올려서 하고 싶을 때, 그때 내가 중고 라켓을 뭐 하나 샀는데 나는 무게를 좀 늘리고 싶다, 라이트형으로 가고 싶다, 그럼 이걸로 그립을 up하면 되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이 버트 캡을 쓰면 돼요. 버트 캡을 쓰면 돼요. 여기다 끼는 거예요. 그럼 대신에 잡았을 때 여기가 좀 두꺼워지긴 하겠죠. 그런데 스윙 웨이트에는 아마도 1g 정도? 많아도 2g? 스윙 웨이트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이 파워를 up할 수 있는 요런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은 요거는 안 끼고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여기다 끼려고 해요.
납 하나 양쪽에 반 잘라서 대주고 요거 하나 대주면 제가 원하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물론 뭐 3년 치고 5년 치면 또 다른 생각이 또 들겠죠. 근데 저는 뭐 옛날 사진할 때도 장비 타령을 별로 하던 사람은 아니라서 약간 깊게 연구하고 재밌게 파고드는 건 좋은데 막 장비를 막 사대면서 미친 듯이 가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요거 정도면 적응을 할 것 같고, 이제 스트링만, 제가 보니까 라켓도 굉장히 중요한데 스트링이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근데 그걸 느끼려면 사람마다 좀 시간이 오래 다르게 걸리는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예민한 편이다 보니까 빨리 느꼈어요, 차이를. 그 텐션 2 차이 같은 것도 빨리 느끼고, 저는 한 달에 한 번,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스트링을 이제 교체하고 있어요. 너무 느낌이 달라지니까. 근데 보통 저는 한 일주일 치면 이미 느낌이 조금 달라지는 걸 느끼고 2, 3주가 넘어가면 교체해야 되겠다, 컨트롤이 안 된다라는 걸 느끼는 편입니다. 잘 친다는 뜻이 아니라 그냥 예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스트링 교체를 조금 더 자주 하는 편인 것 같고, 저 또 약간 하이 텐션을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이 라켓의 강성 차이가 있어서 얘를 너무 하이 텐션을 똑같이 하이펄스로 55를 매면 저한테 좀 손목이나 혹은 엘보에 조금 무리가 올 수도 있겠다. 저는 아직 엘보는 한 번도 어떤 이상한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갑작스럽게 스윙 웨이트를 뭐 10g 이상 올리고, 그리고 강성도 5 이상 차이가 오고 무게도 10g, 기본 무게도 10g 이상 차이가 나면 분명히 신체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라켓은 가능하면 10g 이내, 스윙 웨이트도 10g 이내, 그리고 강성도 가능하면 5 이상 차이가 나지 않는 라켓으로 옮기시는 게 저같이 1, 2년 친 비기너들한테 첫 라켓의 적응이 끝나고 두 번째 라켓을 찾아갈 때는 그 정도를 하시는 게 좋다. 거기서 조금 차이가 나서 내가 안 맞는다라고 느끼는 거는 스트링이나 기타 등등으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 여기도 이거 빼고 버트 캡 빼고 간에 뭐 납이나 실리콘을 넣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요것도 조금 갈아낼 수 있습니다. 이 protector를 갈아낼 수 있기 때문에 뭐 하면 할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많은데 자료도 되게 많고 찾아서 하면 누구나 할 수 있을 만큼 어렵지 않아요. 또 저같이 이제 다양한 라켓을 써보지 않은 사람, 저는 지금 딱 이렇게 세 개를 이제 뭐랄까요, 빌리지 않고 내 걸로 썼지만 차이가 많이 나더라, 생각보다. 그런데 예민하지 않으면, 내가 스트링의 차이를 만약에 못 느낀다면 함부로 라켓을 교체하는 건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스트링의 차이를 먼저 느끼고 라켓을 바꿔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스트링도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저한테는 맞는 거 안 맞는 거, 그 다음에 똑같은 이런, 예를 들면 요 하이퍼 G여도 1.25mm, 1.3mm 짜리가 있고, 이거는 제가 알기로 제일 얇은 게 1.05mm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1.30이랑 1.05는 엄청 차이가 나겠죠. 1.3으로 쳤는데 너무, 너무 딱딱하고 너무 힘들다. 그걸 1.05로 하면 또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 같은 초보들은 이렇게 스트링에 먼저 어떤 변화를 느껴보고, 그리고 나서 그걸 다 알고 어느 정도 내가 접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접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라켓을 바꿔보는 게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제 라켓 얘기랑 스트링 얘기, 그 다음에 커스텀 얘기를 조금 해봤습니다. 제가 다음에 이 스트링을 메인을 하이퍼지로 하고 이 크로스를 마하틴을 써보고 또 얘기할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솔링코 요 스트링들이 가격이나 그 다음에 품질이나 이런 것에 마음에 들더라고요. 내구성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하이퍼지하고 요 마하틴을 섞으면 제가 원하는 타구감이 나올 것 같아요. 나중에 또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